지금 비루개 갑니다.
비루개는 남양주의 유명한 카페래요.
원래 거기가 정말로 구워 먹는 화덕도 있다고 그러는데 밤에 가도 예뻐요.
식물원 카페라고요? 오?
나는 밤에만 가봤지.
왜 근데 존댓말해요? <laughs> 누구랑 가셨죠?
근데 거기는 진짜 차 없으면 절대 못 가요. 차 없으면 못 가는 거야. 완전 예쁘다니까. 근데 이게 생각해봐. 이게 농로였다고 생각해봐. 이 길 아마 저기 비루개에서 냈을 거야.
우와, 진짜 호박고구마인데 이거?
너무 예쁘다.
별내 자랑.
어, 야, 뭐.
가래떡을 원래 이렇게 주나 봐.
아, 진짜 하나씩?
그런 거 아닐까? 가래떡 좋아하는데. 근데 꿀은 안 주나 봐. 여기 오실 때 꿀 챙겨오세요, 꿀.
<laughs> 스티커. 여기는 수국이 모두 피었을 때 오는 거를 추천드려요.
아, 그건 그렇다. 지금은 좀.
응. 약간 그때는 웨딩 사진 찍으러도 많이 와. 너 초코 시켰어, 설마?
어, 당연한 거 아니야? 여기서 뭘 구워 먹나 봐요. 가래떡을 이렇게 파네.
잠깐 스콘이에요. 꼼드레에서 만든 거래요.
그게 뭔데요? 아, 여기서 만드는 게 또 아니네.
꼼드레.
괜찮아, 이거 해먹이어가지고. 이거 컨텐츠다, 컨텐츠. 컨텐츠다, 컨텐츠.
조심해, 제발.
나 떨어지지 않겠지? 나 그렇게 무겁지 않아.
근데 너무나도 탄탄하게 생겼어. 우리 한샘이는 늘 항상 이렇지만 오늘 또 이러네.
우당탕탕. 아, 포즈가 바뀌었어.
흔들려, 흔들려, 지금.
아, 무서워 죽겠네. 이렇게 굽는 게 맞아?
몰라.
이거 엄청 오래 구워야 될 것 같아.
아니야, 벌써 다 탔잖아, 탔잖아. 손을 돌려요.
나 소세지 마스터야. 무슨.
아, 익은 거니? 한번 먹어봐. 오, 말랑해 보이는데?
나쁘지 않아.
좀 더 가, 좀 더 가. 내가 다 먹을 거야.
완전 뜨거워. 맛있다.
겉바속촉이야.
고구마도 있고요. 우리 건 아니고요.
우리 고구마는 아니지만.
우리 건 아니에요.
그게 뭐예요?
소세지 떡이요, 떡. 그 구우면은
네.
다 먹으세요. 것 같은데요?
요 아래는 화력이 좋아요. 나중에 이렇게 구워요. 아.
<laughs>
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 까매졌거든요. 그러니까. 어, 그러게? 이것 봐!
아, 갈색이 나네?
역시 기술이 중요한 거야.
아, 소세지 마스터까지는 가능했지만 떡구이 마스터는 아니신가 보네요.
다이어트 마스터는
버스를 타고 곱창을 먹으러 갑니다. 새로 산 바지도 입었어요.
라라라라따. 세상에나. 갑니다. 도착을 하였습니다. 열었어, 열었어.
느낌 있지? 딱 맛집.
영업 중. 갑시다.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
봐봐, 맛집이잖아.
어디가?
봐봐, 맛집.
네. 뭐 먹을까?
우리 소곱창.
막 이렇게 세트 없나? 모듬.
아니야.
왜?
이런 거 있으면 맛집이죠? 아시죠? 당금주 있으면 맛집인 거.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. 좋아합니다.
깨짜.
예쁜 거 보소. 니요.
곱창을 좋아하시나 보다.
냉. 오, 맛있겠다.
미리 구워져 나오는 거 너무 좋지 않니?
안 했는데.
지금 해야 돼. 이거 봐.
한번 뒤집어 그럼.
완벽하지?
어.
버섯도 잘 뒤집었어. 원래 여기 촥촥촥.
그거 잘 뒤집었네.
하하하.
양파도 뒤집은 것 같아.
갑니다. 타이밍 보소.
색깔. 보십시오.
네. 아, 뜻이 이거 맞니?
어.
잘라볼게요.
오! 오!
아니, 나오는 것 같은데?
어, 괜찮은데?
어떡해? 계속 다 잘라? 이 정도 크기로?
어, 잘라봐. 그것만 잘라봐. 어, 괜찮은 것 같아.
괜찮아요?
어. 어, 안 나오네? 안 터진다.
이거 맞는 거야?
어.
무서워. 불을 좀 줄일까?
우와, 고기 되게 많다.
왜 나오는데?
불 좀 꾸길까?
이 전문가의 손길을 보세요.
전문가의 손길. 마늘 잘라보겠습니다. 양파를 잘라보겠습니다. 이거 많이 먹어봐서 알죠. 이렇게. 감자는 이로 앙 해서 먹어요. 수원 맛짱이 먹어보겠습니다.
갑자기 맨날 곱창만 먹는다 너
아, 뭐. 그렇네.
그치, 채소는 안 드시나요?
맛짱이 맨날 곱창만 먹어.
갑자기는 언제쯤 초록초록한 걸 먹나요? 아, 이거.
아, 초록초록한 거 지금 먹죠.
초록초록한 거.
짠 한 번만 먼저 할까요?
짠.
짠!
아, 오랜만이다. 맛있다. 막걸리 맛.
고기 진짜 많아, 근데.
잘 찾으셨네요.
응?
맞짱이님.
이렇게 약간 고추 하나씩 올려줘요.
아니, 진짜 배고파.
근데 이 뭐야? 고추를 올려 먹으면 더 맛있다.
응. 진짜?
엄청 비싸.
진짜?
아줌마들한테.
우리 엄마 파김치 닮았는데 좀 가져가라.
파김치 곱창. 어? 가져가도 돼?
엄마한테 물어봐. 너 다 줄까? 우리 엄마가 막 오뎅도 굽고 있는 거야. 우리 엄마 반찬 잘 해.
어.
그 사람이 뭐라는 줄 알아? 이랬대. 언니한테 어이없어가지고. 그런 의미는 아니었지 않아?
같이 먹어. 아직까지는 저 같이 먹는 거 좋아할 나이거든요.
아니야, 전 혼자 먹을 수 있어요.
저랑 같이 먹어요.
네. 예, 예.
감자 하나씩 드세요.
너무 배부른 탄수화물이긴. 아.
자. 버섯 제가 먹을게요. 너무 맛있었어.
수원에서 왔어요. 제가 여기 사는데 이거 먹겠다고 얘가 여기 맛집이라고 찾았어요.
어.
저 여기 처음 와보는데. 깨끗하게.
따봉 한번 날려주세요.
맛집이었어.